나 가나안 땅 귀한 성에 들어가려고 내 무거운 짐 벗어버렸네. 죄중에 다시 방황할 일 전혀 없으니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그 물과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니 나가는 길이 형통하겠네. 그 요단강을 내가 지금 건넌 후에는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내 주린 영혼 만나로서 먹여주시니 그 양식 내게 생명 되겠네. 이후로 생명 양식 주와 함께 먹으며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십구 절 말씀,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이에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너는 살아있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 자가 있을지라도 구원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을 가르치시기 전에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부터 십삼 절 말씀에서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를 통해서 오는 세상을 지혜롭게 준비하라는 교훈을 주셨습니다. 부드럽고도 점잖은 예화를 들어서 예수님께서 가르치셨습니다. 그런데 십사 절 말씀에 보면 이때 바리새인들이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했는데 이 모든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 비웃거늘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더욱 직접적이고 생생한 내세에 대한 교훈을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가르치시기를 원했습니다. 바리새인뿐만 아니라 그와 같은 바리새인의 삶을 추구하는 오늘날 우리의, 우리 모두에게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생생하게 전하고자 하시는 예수님의 뜻입니다. 죽은 후에는 낙원에서 위로의, 위로의 삶을 받을 수도 있고 살 수도 있고 음부의 고통을 당할 수도 있다는 사실, 즉 결국 이 땅에서의 삶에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하나님 나라의 삶에 초점을 맞추고 살도록 예수님께서는 가르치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죽은 후의 일들을 듣기도 싫어할 뿐만 아니라 생각하기도 싫어합니다. 그저 이 세상에서 안락하게 만족하게 사는 삶을 추구합니다. 본문 말씀은 이 세상에서의 삶보다 더 중요한 죽은 후의 삶을 확실하고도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에 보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 말씀은 누구나 예외 없이 죽고 또한 심판이 있다는 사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본문 말씀은 또한 단순히 부자는 지옥 가고 가난한 사람은 천국을 간다는 이분법적으로 가르치기보다는 죽은 후에는 모든 사람에게 부자든 가난하든 내세가 있다는 사실을 밝히고 있습니다. 영원한 삶에 대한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 말씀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에서는 부자와 나사로의 세상에서의 삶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 말씀 먼저 부자는 자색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살았다고 합니다. 자색옷이라는 것은 고귀한 신분과 부를 나타냅니다. 자색옷은 고귀한 사람과 부자만 입을 수 있는 귀한 옷이었습니다. 고운 베옷이라는 것은 값비싼 속옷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겉과 속 다 고귀하고도 부를 나타내는 옷을 입고 사는 부자입니다. 또한 부자는 날마다 호화로이 즐기는 삶을 살고 있었다고 십구 절 말씀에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부자가 즐기는 삶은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을 때는 나한테는 거리가 멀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마음속에 추구하며 부러워하고 있는 삶이 아닙니까? 이십 절 말씀에서는 나사로라는 거지가 있다고 합니다. 실명을 사용합니다. 마리아와 마르다의 오라버니의 이름과 같은 동명이인입니다. 부자는 실명을 사용하고 있지 않지만은 나사로라는 거지, 거지의 이름은 실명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사용한 예화는 나사로라는 사람은 실존 인물이었다고 초대 교부들 간에 알려져 있었습니다. 나사로라는 이름은 하나님이 도우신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질병을 앓고 있습니다. 온몸에 헌데를 가졌다고 합니다. 가난했기 때문에 제대로 치료도 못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개가 와서 헌데를 핥음으로 아마도 통증에 도움이 되었던 모양입니다. 개역판에는 부자의 대문에 누워 있었다고 밝히고 있는데, 그러나 오늘 우리가 읽은 개역 개정판에서는 버려진 채 방치된 상태로 있었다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을 배불리려 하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쓰레기를 먹고 생존하는 비참한 생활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부자가 나사로를 돌보았다는 말이 없어요. 그러므로 부자는 나사로의 삶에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도 못하고 도와주지도 않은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부자와 나사로가 둘 다 다 죽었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라 하는 성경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에는 죽은 후에 나사로와 부자의 삶을 기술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먼저 나사로는 죽은 후에 천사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천사에게 받들려 갔다는 말은 천사들이 환영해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갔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품이 어디입니까? 낙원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에 나오죠. 십자가에 달린 강도가 예수님께 부탁을 했습니다. 당신의 나라에 임할 때에 나를 생각하소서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가 나와 함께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라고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삼 절 말씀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누가복음 이십삼 장에서 말씀하시는 낙원이나 오늘 본문 말씀에서 밝히고 있는 아브라함의 품이나 같은 곳입니다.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 부자는 죽어서 음부에 갔다고 합니다. 음부는 어떤 곳입니까? 악인이 죽어서 가는 곳입니다. 여기에서 잠시 음부와 낙원에 대해서 말씀을 잠시 전하겠습니다. 구약 성경 말씀에 보면 음부라는 곳은 선악의 구별 없이 선한 사람이든 악한 사람이든 사람이 죽어서 가는 곳이 음부입니다. 구약 시대의 사상은 현세적이고 국가적이었기 때문에 내세에 관한 사실에 대해서 상당히 소홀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선한 사람이든 악한 사람이든 죽어서 가는 곳의 이름을 분명히 구별하지 않고 음부라고 그냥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같은 곳은 아니죠. 신약 성경에서는 분명히 악인과 선인이 가는 곳이 다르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사람이 죽어서 육체는 땅에 묻히지만은 악인은 죽어서 가는 곳이 음부입니다. 선한 사람도 육체는 땅으로 들어가지만은 그러나 영은 가는 곳이 있습니다. 그곳이 바로 낙원입니다. 아브라함의 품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밝히고 있는 아브라함의 품, 낙원은 같은 곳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재림하신 후에는 악한 사람은 부활 때에 지옥으로 영원한 불못에 던져지게 됩니다. 그러나 선한 사람은 육체적인 부활을 경험한 후에 우리는 천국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므로 낙원은 선한 신자가 가는 영이 가는 곳이고 하나님 앞에 올리워서 극한 영광 속에서 살면서 육체의 완전한 속량을 기다리는 곳이라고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십삼 절 말씀에서는 보면 부자는 음부의 고통 중에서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았다고 하고 있습니다. 낙원에 있는 나사로를 보았다는 말입니다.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 부자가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부자가 너무 뜨거워서 아브라함에게 부탁합니다. 나사로에게 명령해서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서 나의 혀를 좀 서늘하게 해주소서라고 부탁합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라고 말하면서 간절히 부탁합니다. 이십오 절은 죽어서 나사로의 삶과 부자의 삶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나사로는 살아서 어려운 삶을 살았지만 믿음을 지켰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품, 즉 낙원에 들어가서 살게 된 것입니다. 한편 부자는 이 세상에서 즐기며 내세를 준비하지 않았기 때문에 음부의 고통에서 음부의 고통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절 말씀은 부자가 가지는 더 큰 고통과 좌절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낙원과 음부 사이는 큰 구렁텅이가 있다고 합니다. 아무도 건너갈 수 없다고 합니다. 부자는 이 세상에 살면서 아무한테도 도움을 받을 필요가 없었습니다. 도와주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 삶은 아무한테도 도움을 받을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음부에서는 아무한테도 도움을 받을 수도 없고 도와줄 수도 없다는 사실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이 세상의 삶은 우리 마음대로 결정할 수 있지만은 죽은 후의 삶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삶, 위로의 삶을 살든지 견디기 어려운 고통의 삶을 살든지 둘 중에 우리가 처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에서는 부자의 후회하는 삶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부자는 이 세상에서 천국 복음을 받지 않는 것을 후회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죽은 후에는 아무리 뉘우쳐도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부자가 거지 나사로에게 이 땅에서 잘 대접하였다면 나사로가 아마도 부자에게 천국 복음을 전하지 않았겠느냐 하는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소용이 없습니다. 너무 늦었습니다. 이십팔 절 말씀에 부자는 살아있는 자기의 다섯 형제라도 구원하기 위해서 애씁니다. 부자가 회개하고 있다는 증거지요. 그래서 부자는 애원합니다. 나사로를 부자의 집안에 보내서 자기의 다섯 형제들을 회개시켜 달라고 부탁합니다. 천국 복음을 받게 해달라고 간청합니다. 이십구 절 말씀에 아브라함이 천국 복음을 전하는 자들은 이미 땅에 있다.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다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다는 말은, 모세라는 말은 모세의 증거를 말하는데 곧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하고, 선지자들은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복음 전도자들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삼십 절 말씀에 부자는 말합니다. 만약에 죽은 자가 살아서 돌아와서 그들에게 증거하는 것 같으면 이 사람들이, 자기 형제들이 놀라서 회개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성경 말씀을 듣고도 복음 전하는 전도자들의 말을 듣고도 깨닫지 못하는 자들은 죽었던 사람이 깨어나서 증거한다 해도 듣지 않는다. 이 말씀이 사실이지 않습니까? 죽었던 사람이 천국을 증거한다 하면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지요. 죽지도 않았으면서 사람을 속인다라고 오히려 악한 사람으로 몰아붙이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오늘의 본문 말씀에서 배울 수 있는 말씀은 우리는 세상을 즐기다가 영혼의 중요성을 망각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죽은 후에 오는 내세의 진리를 거부하는 사람이 되지 맙시다. 부자와 같이 후회하는 사람이 없기를 바랍니다. 사실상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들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죽어서 육체는 땅으로 들어가지만은 아브라함의 품, 영혼은 아브라함의 품, 즉 낙원으로 갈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위에는 우리가 죽은 후에는 영원한 삶에 대한 진실이 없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품에서, 낙원에서 위로를 받고 살든지 피할 수 없는 고통을 받고 살든지 내세의 삶이 있다는 사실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죽은 후에는 아무리 후회해도 소용이 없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내세의 삶에 분명히 존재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전도해야 되겠습니다. 이 사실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우리는 전도해야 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자와 나사로의 죽은 후의 삶을 보여주신 것 감사합니다.
죽은 후에 삶이 분명히 있다는 사실을 확실하게 보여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 세상의 삶이 어렵지만은 우리 주님께서 위로의 삶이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깨우쳐 주신 것 감사합니다. 동시에 저희들은 영원한 내세의 삶이 있다는 사실을 알지 못하는 많은 불쌍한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또한 알게 됩니다. 우리가 열심히 전도할 수 있도록 능력 주시옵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옵나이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